급노화, 이것만 알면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체는 물입니다. 단순한 말 같지만 물의 성질과 원리를 이해한다면 아토피 피부염, 피부 트러블, 심지어 급노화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의사로서 물이라는 키워드로 피부 건강을 짚어보겠습니다. 한 피부 박사님이 말씀하신 유명한 격언이 있죠. 피부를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 줄 수 있다면 모든 피부의 문제의 절반은 사라질 것이고 나머지 절반은 점차 개선될 것이다 라는 말씀.
아, 이건 뭐 피부과 다 굶어 죽으라는 소리나 다름없는데.
정말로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고 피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즉, 수분 관리가 피부 관리라는 뜻이죠. 연예인분들이 하루 2리터 이상 많은 물을 마시는 습관을 지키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선 물의 원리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말기 암 환자분이나 심한 자가 면역 질환자, 간경화 등을 이유로 몸을 꽁꽁 얼린 냉동인간을 만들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먼 미래로 보내는 미국 갑부님들 얘기 들어보셨죠? 실제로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요, 물은 액체일 때보다 고체일 때 부피가 커집니다. 혈액은 물 그 자체이고 세포들은 얼렸다가 천천히 해동하면 다시 되살아날 가능성은 있지만 혈관들과 심장은 혈액이 얼음이 되면서부터 전부 터져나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혈관 안에 물 성분, 혈액을 다 빼내고 빈 혈관을 부동액으로 채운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세포 안에 물이 없나요? 물이 얼어버리는 순간 세포벽은 망가집니다. 크게 팽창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냉동인간을 먼 미래로 보낸다는 설정은 SF 영화에서나 가능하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이유, 이젠 확실히 알겠죠? 안전하게 해동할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뭐 계속 얼려놔야죠.
자, 이번엔 반대로 우리 몸 피부가 바싹 건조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단순히 표면이 거칠어지는 게 아니라 피부 트러블과 급노화가 함께 찾아옵니다. 피부는 위에 각질층, 밑에 수분층으로 이루어져 있죠. 건조하면 각질층이 갈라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서 세균이 쉽게 침투합니다. 그래서 건조한 피부는 아토피, 트러블 악화하고 염증성 질환이 발생하죠. 동시에 피부 속 콜라겐 분해가 촉진되면서 급노화, 주름이 생기고 탄력 저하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건조하면 한 가지 문제만 생기는 게 아니라 각종 트러블과 노화가 함께 일어나게 되는 거죠. 눈꺼풀 주변에 피부 건조증이 걸리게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무리 젊은 20대 여성분들조차도 할머니들 피부처럼 눈 주변에 쪼글쪼글한 잔주름이 갑자기 생기는 경험을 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제 조금 더 공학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물 분자는 산소 원자 1개와 수소 2개가 결합한 구조입니다. 산소는 음이온, 수소는 양이온을 띠기 때문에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물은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서로 극성을 띠는 분자입니다.
극성스러운 분자 아니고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바로 이것이 초단파 리프팅 기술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받는 리프팅 시술은요, 전기를 이용해 열을 발생시키거나 음파를 집중시켜서 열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피부 속을 가열한 열 응고점들은 세포를 익히거나 아니면 오그라들게 만들어서 피부가 팽팽해져 보이게 만드는데요. 사실 말이 좋아 리프팅이지 피부를 혹사시키는 시스템입니다. 화상이나 볼꺼짐 등의 부작용이 가끔 발생하는 이유도 그 때문인데요. 자, 근데 우리 물 분자는 매우 조그맣죠? 옹스트롬이라는 길이 단위를 써야 할 정도인데요. 초단파를 이용한 온다라고 하는 리프팅 기기는 기가헤르츠급, 즉 1초에 10억 번의 에너지 파동을 만들어냄으로써 물 분자를 미친 듯이 흔들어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 속 물 분자들이 자기들끼리 부딪히고 마찰열을 만들어내죠. 마찰열이 모이면 조직 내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고 그 열기를 이용해서 탄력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콜라겐 파이버들이 탄탄하게 꼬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요약해 드릴게요. 초단파 에너지를 사용하는 리프팅 장비는 물 분자를 매우 빠르게 진동시키면서 열을 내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 없이 피부 속 콜라겐 재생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살이 단단해지고 탱탱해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즉, 우리 피부 속 물의 성질을 이용해서 피부 탄력을 높이는 것이 리프팅 기술의 핵심이라는 거죠.
잘 부탁합니다. 뭐 특별히 바라는 거 있을까요? 어떻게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어디를?
전 여기 심도골이랑 여기 탄력 없는 게 좀 많이 콤플렉스여가지고 이 점이 좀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온다 시술을 마쳤습니다. 어떠셨어요?
많이 아프지 않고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네.
좋았습니다. 그럼
여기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오목하고 볼록하고 그랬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확실히 빛 반사가 좋아지면서 이렇게 이어진 느낌 들죠. 그리고 여기 하관을 보시면 전반적인 분위기가 넓적했었는데 좀 얄쌍해진 느낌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피부가 건조해질 때 뭘 하죠? 그렇죠, 바릅니다. 그런데 이 보습제 아무거나 바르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수분이 너무 많거나 유분이 너무 많아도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피부는 수분과 유분이 적절한 균형을 유지해야 건강해지는데 수분만 많으면 빠르게 증발해버리고요, 유분만 많으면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수분과 유분을 적절히 포함한 보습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물과 산소의 관계를 이해하면 피부 건강의 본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수분과 산소가 일정 비율로 존재하는데요. 신진대사가 활발할수록 세포가 원활하게 기능하면서 피부 재생이 촉진되고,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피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겠죠. 즉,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적절한 수분 섭취와 산소 공급, 예를 들어 유산소 운동과 혈액순환 개선이 필수겠죠. 마지막으로 고산병과 잠수병 사례를 보면 물과 산소의 중요성을 더욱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고산병이란 해발 2500m 이상의 높은 산지에서 발생하는 저산소증으로 인한 신체 이상 반응인데요. 높은 산에서는 대기 중 산소 농도가 낮아져 신체 대사가 느려지고 피부 재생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잠수병, 깊은 수심에서는 질소가 과도하게 혈액에 녹았다가 우리 몸이 급상승할 때 혈관 안에 기포가 형성되면서 혈관을 막아서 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와 같이 수분과 산소의 균형이 깨지면 피부뿐만 아니라 생명에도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즉, 피부 건강은 단순히 화장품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 물과 산소의 균형이 핵심이라는 거죠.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보자면, 첫째, 피부 건강은 물과 산소의 적절한 균형이다. 둘째, 보습제 선택은 나에게 맞는 걸로 신중하게 정하자. 셋째, 수분이 부족하면 트러블과 노화가 함께 찾아온다. 넷째, 초단파 리프팅은 물의 성질을 이용한 기술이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아토피나 트러블, 각종 피부질환과 급노화까지 예방이 가능합니다. 혹시 아토피나 트러블, 급노화로 고민 중이신 분들 언제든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보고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피부작가 닥터 심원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